여기에 구원의 그 확신과 의심에 대한 설교 듣다가 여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에 근거가 되는 성경이 어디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교훈을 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교훈점과 신앙생활에 배울 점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부활을, 부활하신 주님 만난 사람은 모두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 그게 이제 성경적인 근거가 있느냐? 있습니다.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십 장 사십 절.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주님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부활을 보여준 게 아니라 미리 택한 증인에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예수님 사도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 바울 사도를 증인으로 삼으려고 바울 사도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증인과 사환을 삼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미리 택한 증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도 주님 보여주신 것이 왜 그러냐면 바울 사도를 사환과 증인으로 삼으려고 주님께서 부활한 주님이 직접 나타내 주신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육 장 십육 절 십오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십오 절. 내가 대답하되 주여 니시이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사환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라. 주님께서 미리 택하신 증인에게 나타나 보이셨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도 사환, 종과 증인 삼으려고 주님께서 일부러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 사람은 이게 특별한 사람 일부에게 그렇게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런 걸 직접 주님이 부활한 것을 직접 모습으로 딱 보여주신 것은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증거하는 도구로 삼기 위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교훈점과 신앙생활에서 배울 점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보여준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막달라 마리아. 주님 부활하신 이후에 부활한 것을 제일 먼저 본 사람이 여자입니다. 여자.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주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특별하게 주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가장 가까이 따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고 난 이후에 자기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실 때도 밑에 있었습니다. 무덤에 갈 때도 같이 있었잖아요. 부활하시는 그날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바짝 따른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 나타내 보이셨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예수님을 본 사람입니다. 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을 제일 먼저 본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이 보고, 사도 바울도 보고, 야고보도 보고, 주님께서 여러 사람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증인과 사원 삼으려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에게 주님 나타내 주십니다. 진리를 구하고 찾는 사람에게 복음 깨닫게 해주시는 것처럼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에게 주님 더, 더 많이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진리 가운데 행하는 사람에게 주님을 더 많이 나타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칠십 명의 제자가 있고 열두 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중에도 세 명의 제자 더 가까이 하셨잖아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래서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변화되실 때도 세 명만 데려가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 딸 살릴 때도 세 명 데려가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세 명만 데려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더 많은 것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 거라고요. 주님 부활 본 건 특별한 겁니다. 주님을 더 가까이 따르는 사람에게 주님이 더 많이, 주님을 더 자세하게 더 많이 보여주셨고, 왜? 그들을 통해서 주님 일을 하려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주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에게 주님이 자신을 더 나타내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하나 확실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열린 세상에 살고 있다. 미리 정해진 세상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잃어질 수도 있고 구원될 수도 있는 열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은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더 기뻐한다는 것이 이게 실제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구원되는 걸 그렇게 기뻐한다는 것 자체가 왜 그렇게 기뻐할까요? 미리 정해졌으면 뭐 원래 구원될 사람이 구원되는 건데 미리 정해진 게 아닙니다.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역사 속에서 인간이 존귀한 이유가 뭐냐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도 자유를 가지고 있거든요. 구원받은 사람도 자기 위해 살 수도 있고 주님 위해 살 수도 있고, 이게 완전히 열려있는 세상에 있는 거라고. 그리고 만일 미리 정했으면 뭐 상이 더 크고 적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다, 다 성경 다 문제가 된다고. 그래서 아, 이게, 이게 좀 생각, 자꾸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참, 이게 참 심각하고 중요한 질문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책임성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고 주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나머지 모든 생에 주의 거룩한 말씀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계속되는 전도 집회 그리고 또 해외 선교하는 그 모든 일에 주님이 앞서 행해 주시고 주의 역사와 능력을 더욱 나타내 주시고 우리 모두를 귀하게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